오늘 잠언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일 장이 아니라 팔 장입니다. 잠언서 팔 장. 예. 다 같이 사 절까지 시작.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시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네. 지혜가 의인화되어 가지고 지혜가 사람들을 불러요. 사 절 보니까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clears throat> 일 절에도 보니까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않느냐. 이게 명철은 영어로 understanding, 이게 이해력이거든요. 명철이 때로는 영어로 discretion, 분별력, 지혜, 명철 다 똑같은 얘기예요. 이 절 보니까 길가의 높은 곳, 이제 홍수가 지면 안 되니까 높은 곳이라는 건 주거지역이거든요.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도 부르고, 네거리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 네거리에서도 부르고, 성문 곁에도 사람들이 늘 출입하는 데니까 문 어귀와 출입문에서 지혜가 부른다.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는 마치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주시는데 종들을 마을로 길거리로 불러서 사람들을 막 초청해요. 잔치로, 천국으로 막 초청해요. 교회로 초청해요. 그런 것처럼 지혜가 사람들을 초청하는 거예요. 지혜가 왜 초청을 하겠어요? 지혜로운 사람 되라고. 마치 어머니 아버지가 자기 아들 딸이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원하세요. 지혜로 막 우리를 부르는 거예요. 지혜를 들으라고, 교회에 와서 지혜를 배우라고, 말씀 가운데서 지혜를 배우라고, 지혜 있는 사람이 되라고 초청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길가에서, 성문에서 지혜가 부른다는 것은 지혜가 꼭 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천지에 지혜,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많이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 다윗 같은 경우 보면은 시편 팔 절에서 이런 시를 써요. 시편 팔 절 일 절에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음. 다윗은 성경을 통해서만 지혜를 배운 것이 아니라 온 땅 자연 환경을 통해서 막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는 거예요. 막 하나님을 막 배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절 보니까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이렇게 시를 쓰고 있어요. 밤에 양을 치면서 아, 누워서 이렇게 하늘을 보니까 그냥 막 별이 있고 막 달이 있고 막 그런 거 보니까 와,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하나님은 너무너무 대단하시구나. 근데 저 별을 왜 만드셨지? 달을 왜 만드셨지? 아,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어. 사람이 누구야? 나지. 나를 위해서 만들었어. 그러니까 와, 하나님께서 인자가 무엇이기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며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나를 가를, 나를 위해 만드셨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자연 가운데서도 그, 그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자연 가운데서도. 시편 십구 편에 보니까 또 이런 말을 써요. 역시 다윗의 시인데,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저는 그렇게 이렇게 길을 가다가 구름을 보고 은혜를 받네요. 태초 이래로 하늘에 똑같은 구름의 모습이 저는 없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하나님이 구름으로 그림을 그리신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저는 구름 보고 은혜를 받아요. 아유, 하나님이 오늘은 저렇게 그림을 그리셨구나. 저 새벽기도 끝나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제가 일곱 시 반에 이렇게 딱 나가서 보면 꼭 더, 더, 떠오르는 태양을 보거든요. 그리고 교회를 한 세네 바퀴 돌면서 또 묵상하고 그렇게 떠오르는 태양을 보고 또 저는 은혜를 받아요. 퇴근할 때 그 전에 다섯 시, 여섯 시에 퇴근할 때 이제 서쪽으로 가잖아요. 노을을 보고 이렇게 그냥, 아유, 오늘은 하나님이 저런 그림을 그리셨구나. 참 하나님은 대단하시구나. 아름, 참 아름다우시구나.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영어로 보니까 무슨 뜻인가 하니까 day after day, 날마다 날이 이어지잖아요. 나, 낮이 끝난가 싶으면 그 다음날 또 날이 와. 그래서 day after day, they pour forth speech. 날은 날마다 말을 해. 말을 막 쏟아부어. 태양이 나에게 말을 해. 지저귀는 새가 나한테 막 말을 해. Night after night. 밤이 계속 이어지는데 그 밤이 display knowledge, 지식을 막 선포한. 그래서 이 일상의 그 어떤 환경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하나님의 음성을, 정말 오래전에 한 삼십, 삼, 사십 년 전에 들었던 간증인데요. 어, 구십삼 년도, 사 년도니까 어떤 분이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저는 누가, 자기는 누가 교회 나오라고 해서 교회 나온 것이 아니래요. 봄에 오월 달에 제가 대전에 살았잖아요. 근데 그 계룡산, 예, 거기를 갔는데 와, 그냥 막 새들이 막 우지지고 눈과 얼음이 녹아서 그냥 물이 쫄쫄거리고 막 그냥 막 새싹들을 내고 하는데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아니 누가 이걸 만들었지? 누가 겨울을 깨우고 이렇게 봄이 오게 하지? 막 너무너무 감동했는데 어렸을 때 한번 다녔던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야. 그래서 도대체가 그런 말이 생각이 나고 누가 이걸 만들어놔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다녔던 대전 대흥 침례교회 나왔다고. 나와서 누가 전도하고 누가 복음 전해서 예수님 믿게 되었다고. 그분은 그 자연 가운데서 지혜를 배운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의 복음을 들은 거예요. 말하자면 로마서 일 장에도 나오거든요. 그런 말씀이 로마서 일 장에 하나님이 만물을 통해서 드러낸다고 하셨거든요. 어. 예, 제가 재래시장을 한국에 있을 때 이렇게 몇 번 가보니까요, 순댓국집이 있는데 순댓국집이 한 열 몇 개가 쫙 있어. 근데 어떤 집은 줄을 서서 손님이 터져나가 먹고 어떤 집은 텅텅 비어 있어. 그게 왜 그런가? 가보면은 식당은 음식을 팔고 맛을 팔기도 하지만 인심을 팔고 어, 또 친절을 판다고 하잖아요. 그냥 잘 되는 집은 뭔가 있어. 재료를 아끼지 않아. 그냥 듬뿍듬뿍 줘. 꼭 그냥 아끼, 아까울 정도로 그냥 남을 정도로 풍성하게 줘. 안 되는 집은 재료를 아껴. 식당의 매출액 중에서 재료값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간다. 그거 몇 푼이나 아낀다고 그걸 아껴 그래. 음. 그 지혜지, 지혜. 그런 것도. 음.
정치인들 계속 감옥에 가거든요. 뇌물 먹어가지고 정치 자금 먹어서. 참 그런 거 보면 인간은 어리석은 존재라고 생각해요. 자기 정치 선배들 감옥에 가는 거 봤거든. 국회의원 배지 떨어지고 고관에서 내려오는 거 봤거든. 왜? 걸려가지고. 다 걸리게 돼 있거든, 대부분. 근데 또 먹어, 자기도 그거. 아니, 생선이 그냥 배에 또 꽉 무는 거하고 뭐가, 생선은 머리가 나쁘니까 물지. 근데 사람도 그걸 문다고. 지혜가 없으니까 그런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밖에서도 마찬가지고, 아유, 저 사람 왜 넘어지는가, 저 사람은 왜 욕을 먹는가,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존경을 받는가, 이렇게 좀 봐보세요. 봐보세요. 어? 내가 얼마나 말 조심해야 되는가, 내가 얼마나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가, 내가 얼마나 신중해야 되는가. 이렇게 지혜가 성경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이렇게 널려 있다는 거예요. 거리에도 있고 길거리에 있고 사람 사는 데도 있고. 내가 지난번에 내 아내하고 남편하고 왜 싸웠지? 좀 생각을 해야지. 왜 똑같은 거 가지고 또 싸우느냐고. 맨날 좀 생각을 해봐야죠. 그렇죠? 지혜는 널려 있다는 거예요. 널려 있다는 거예요. 지혜가 우리한테 말을 한다는 거예요. 말을. 지혜가 뭐라고 말하는가 보세요 한번. 음. <clears throat> 오 절. 지혜가 말을 합니다. 의인화되었습니다. 다 같이 시작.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우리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Foolish, stupid. 그렇게 깨닫지 못하느냐? 그래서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Understanding. 어떤 영어 성경에 보니까 분별력, discretion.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다른 그 어, 새번역에 보니까 너희는 좀 지혜를, 예. 새번역 보니까 너희는 지혜를 배워라. 마음이 밝을지니라 이렇게 했어. 현대인 성경 보니까 사리에 밝은 자가 되어라. 분별력을 얻어라. 지혜가 우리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느냐면은 분별력 같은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갈수록 내가 할 말인가, 내가 안 할 말인가, 내가 갈 자리인가 안 갈 자리인가, 내가 처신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 말씀하시면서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자, 육 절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너희는 들을지어다. <clears throat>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clears throat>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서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구절 다 같이 시작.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게 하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라. <clears throat> 저는 옛날에 처음 성경을 읽을 때 잠언서 팔 장을 읽으면서 오, 하나님이 말씀하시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나, 여기 나는이라고 하는 거에 예수님이라고 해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지혜가 말을 하는데 선한 거 말하고 정직을 말하고 진리를 말하고 악을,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고 내 입은 의로워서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고, 내 이것은 총명 있는 자가 다 이해해. 내가 하는 말을. 지식을 얻은 자가 다 금방 이해해. 심플해 내 말은. 그런 거 이렇게 말씀하신. 앞으로 그 지혜가 하는 말이 그렇다는 걸 여기서 쭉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을 뒤집어서 거꾸로 얘기하면은 지혜 있는 사람은 어떤 말을 하느냐? 선한 것만 얘기해요. 지혜 있는 사람은 정직을 이야기해요. 지혜 있는 사람은 진리를 하고 악을 미워해요. 지혜 있는 사람은 굽은 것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가 지혜가 없는가 그거 보면은 말하는 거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말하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아, 참 이런 말 생각하면 참 긴장이 돼요. 그렇죠? 말을 너무 안 하고 그냥 수쿠리처럼 있는 것도 문제지만 말을 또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냥 실수를 많이 하는 것도 지혜 있는 사람이 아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죽하면 시인이 저쪽 시편 백사십 편인가 백사십 몇 편이에요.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시옵소서. 자, 자기가 너무너무 말을 실수를 많이 하는 게요. 그러니까 내 입술에 파수꾼 좀 세워주세요. 이렇게 얘기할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한마디 할 때 또 생각을 해보고 또 생각을 해보고 또 생각. 오죽하면 지난주도 얘기했습니다마는 말에 실수가 없으면 뭐라고요? 온전한 사람이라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도 말이요, 말. 말 때문에. 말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우리 주님이 그러신 분이고 지혜가 그런 분이니까. 지혜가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요. 음. <clears throat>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십 절 십일 절 시작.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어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이런 말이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잠언서 삼 장 십삼 절에도 예, 지혜를 얻는 자는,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으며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쭤볼까요? 두 개의 상자가 있습니다. 하얀 상자가. 이 상자에는 금은 보화가 들어있어요. 얼마가 들어있다고 할까? 얼마 있으면 만족하겠어요? 일억 달러면 한 천사백억 원 되죠? 한 십억 달러 뭐 크게 쓰지 뭐. 여기는 십억 달러가 들어가 있어요. 십억 달러가 너무 많은가? 일억 달러도 많은가? 금은보화 돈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 이쪽 상자에는 지혜가 들어가 있어요. 지혜. 어디 가서 실수하지 않고 너무너무 그냥 분별력도 있고 명철도 있고 너무너무 지혜가 들어가 있어. 우리 나경현 자매님 앞에 앉은 자리값 내셔야지. <laughs> 어떤 거 가지고 계세요? 지혜? 어우, 대단하신 분이네요. 솔로몬 같은 분이에요. 솔로몬 같은 분. 안사라 사모님 뭐 가지시겠어요? 그래도 돈이 좋아요? 뭐 당연하죠. 지혜라고 하시겠죠. 그렇죠? 어. 제가 지난 주일에 사데교회에 대한 설교했는데 너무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그 얘기 못했는데, 이 사데 지역에 금이 굉장히 많이 나요. 거기 포톨 뭐 이름 뭐 포톨렉통가 무슨 강이 흘러가는데 그, 그 마이더스 왕에 대한 전설이 그 지역에서 나온 거거든요. 어. 아우, 그, 그, 그 왕조 이름이 뭐더라? 그래서 제가 설교문에 있었는데 그, 그 왕조의 어떤 왕에 대한 이야기인데 에, 와서 얘기했잖아요. 세 가지, 어, 한 가지 소원 얘기해라. 내가 들어줄게. 세 가지 소원 얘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내가 만지는 것보다 금이 되게 해주세요. 이 만지면 금이 돼, 금이 돼. 얼마나 너무 좋아. 근데 조금 있다가 자기 딸이 들어오니까 내 딸아! 그러니까 딸이 금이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뭐 두 번째, 세 번째 소원을 다 써먹어서 마지막 소원이 그, 그, 그 소원을 걷어가 달라고 하는 게 <laughs> 마지막 소원이었거든요. 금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아마 말로를 잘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혜를 얻을 것이냐, 지혜를 얻으면 금도 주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지혜를 구했으므로 내가 수도 주고 부도 주겠노라. 오래 사는 것도 주고. 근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금은 보화를 많이 줬더니 그거 가지고 망했어. 나중에 솔로몬이 부인을 천 명이나 얻어가지고 그래서 솔로몬이 망했거든요. 그러니까 재물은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것 같지만은 재물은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요, 교만하게 하고요, 안일하게 하고요. 재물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거고, 지혜는 음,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고 평안으로 인도한다고. 그, 그, 그거. 그래서 여기 진주보다 나음으로 그걸 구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우리 한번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읽어보고 끝날까요? 예, 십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십이 절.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십삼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일을 미워하느니라. 지혜는 절대로 혼자 다니지 않아요. 지혜는 명철, understanding 아니면 discretion 같이 다녀요. 지식과 근신, 근신은 신중함이거든요. 지혜 있는 사람은 신중해. 제가 신중하지 못한 성격이 많거든요. 잠언서를 묵상하면서 더 신중해야 되겠다. 영어로 보면 prudence라고 되어 있어요. 근신. 지혜는 prudence라고 understanding, discretion, 이건 날리지 이런 거를 같이 거느리고 다녀요. 지혜가 그렇게 좋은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악을 미워하는 것인데 나는 나는 이 지혜거든요. 교만도 미워하고 거만도 미워하고 악한 행실도 미워하고 패역한 일도 미워해요. 그러니까 바로 지혜를 찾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지혜가 없는 것은 여호와를 멀, 멀리하는 것이다 이렇게 했어요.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마지막 같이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리라. 십사 절은 나에게 계략, 그, 그 새번역이 보니까 지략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략은 그때그때 임기응변으로 막 행동하는 게 아니라 뭐든지 멀리 보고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께 지략을, 도략, 지략, 전략, 전략. 우리 교회 새로운 담임 목사님 오시면은 그때그때 임기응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하나님 말씀에 맞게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전략을 짜고 지략을 짜고, 여러분들도 목장을 이끌어갈 때도 그렇게 해야 돼요. 그때그때 하는 것이 아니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명철이라는 말이 계속 나와. 그냥 능력, 그다음에 내게 능력이 있다. 능력은 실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것이 있어요. 그러면서 왕도 방백도 재상도 존귀한 자들이 나를 가지고 통치하느니라 이렇게 했어요. 리더가 아무나 리더가 되는 게 아닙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 리더가 돼야 돼요. 지혜 있는 사람이. 음. 여러분들 다 우리 교회 리더잖아요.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 어. 여러분들이 참 목장을 이끌어가고 성가대를 이끌어가고 각 부서를 이끌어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어, 십칠 절 안 읽었네. 십칠 절의 결론인데 십칠 절 이거 외워야 됩니다. 다 같이 십칠 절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아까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지혜가 부른다고 했거든요. 지혜가 우리를 막 초청해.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제가 지혜로운 사람 되게 해주세요. 이게 지혜를 찾아야 돼요. 어떤 사람을 볼 때도 아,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는데, 나는 저거 배워야 되는데. 예배를 드릴 때도 생각을 해야지. 생각을 뭐든지 좀 생각 좀 해. 짐승하고 다른 게 우리가 생각하는 존재잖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여기 나온 성도님들이 참 다 지혜로운 사람만 돼도 우리 교회가 얼마나 좋은 교회가 될까요? 얼마나 좋은 가정이 될까요? 지혜를 구하는 여러분, 또 지혜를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이렇게 좋은 것이거늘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인데 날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지혜로운 사람으로 저희들 성장해가는 사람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사람은 다투지 아니하는 줄 믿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평강을 가져오는 줄 믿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줄 믿사오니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일상생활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지혜를 배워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